이십만 원으로 가장 빠른 이 테라바이트 외장 에스에스디를 만들어 볼 텐데요.
Lost years and waiting, summer feelings awaiting, boy.
웬디사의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이 칠칠공과 유에스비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외장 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
You and me is more than you and me is more than
에스에스디의 최대 속도가 초당 오천백오십 메가바이트, 이 속도면 넘치고도 남네요. 에스에스디 박스에 아마존 스티커가 붙어있는데 이것은 반품된 제품을 아마존이 재포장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It's our time to dance with me one more time.
아는 사람만 아는 쇼핑 꿀팁이죠. 유에스비 사 점 영을 지원하는 가장 저렴하고 리뷰 괜찮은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최대 속도가 초당 사십 기가비트. 이 제품도 충분하다 못해 넘치죠.
It's our time to go. Dance with me one more time.
자, 이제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Come here and visit my world. Did history, shining star.
읽기 쓰기 모두 초당 이천칠백 메가바이트를 상회합니다.
Our love is the only way.
이 정도면 외장으로는 엄청난 수준이죠.
Don't get lost.